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에 사는 30대 중후반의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 이제 5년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5년 정도면 서서히 콩깍지가 벗겨진다고 하던데 저희는 여전히 신랑과 둘이서 신혼생활을 하고 있어요. 저희 시부모님들도 저를 친딸보다 더 딸처럼 챙겨주시고요. 그런 제게 무슨 걱정이 있어서 여기에 글을 썼냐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저는 신랑과 결혼하기까지의 과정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드라마에서 보던 장면들도 제 눈앞에서 벌어졌을 정도예요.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결혼을 할 수 있었는지 이야기를 풀어볼게요. 저는 어릴 때 부모님이 안 계셔서 보육원에서 엄청 힘들게 살았었어요. 아기 때부터 중학생 때까지 보육원에서 생활했었기 때문에 중학생 때까진 학교에서 친구가 없었어요. 친구들이 제가 무슨 말이라도 걸려고 하면 전염병에 걸린 환자 취급을 하면서 피하기 바빴거든요. 저랑 닿으면 가난함이 없는다고, 자신들도 고아가 될 것이라면서 당시 어린애들이라 그런지 제게 상처 주는 정말 못된 말들을 서슴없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게 친구라고는 같은 보육원에서 동거동락한 아이들 뿐이었어요. 아픔이 같은 친구들이라 누구보다 말이 잘 통했고 누구보다 저희의 상처를 잘 알았죠. 진짜 우리를 버린 것인지 피치 못할 사정으로 잠시 이곳에 맡긴 것인지 모르겠지만 그 친구들과 함께 꼭 친부모님을 찾겠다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버텨왔었어요. 보육원에서는 다시 친부모님을 만나는 친구들도 있었고 입양을 해서 새로운 부모님을 만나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런 친구들을 볼 때마다 부러워하며 얼굴도 모르는 저희 부모님을 매일 그리워했어요. 저는 중학생 때까지 친부모님이 나타나지도 그렇다고 새로운 부모님이 생기지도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번 생에는 부모님을 만나는 것을 포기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러다 저희 보육원에 한 주도 빼먹지 않으시고 봉사활동을 오시던 한 아주머니가 계셨어요. 아주머니는 혼자 모래를 나뭇가지로 쑤시고 있는 제게 다가와서 말을 걸었었죠. 아가, 여기서 혼자 뭐해? 친구들은 저기서 공차고 있는데 같이 놀지 그래. 혼자서 이러고 있으면 안 심심해? 아줌마가 놀아줄까? 어? 매주 저희한테 빵 주시는 아줌마 맞죠? 오늘도 빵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줌마, 저는 혼자 이렇게 노는 게 편해요. 그리고 중학생은 저밖에 없어서 애들이 아무도 안 끼워줘요. 왜 안 끼워줄까? 제일 언니라서 다가가기 무서운가 보다. 그래도 혼자 놀면 쓸쓸하잖아. 아줌마가 옆에 있어줄게. 제게 말을 걸어주시는 아주머니는 정말 착하시고 친절하셨어요. 제가 실내로 들어갈 때까지 제 옆에서 계속 말 걸어주고 같이 있어 주시더라고요. 아주머니는 저와 함께 있으면서 제게 무언가 끌리는 느낌이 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날 저를 입양하기로 마음먹었다더라고요. 저희 어머니는 임신이 되지 않는 몸이라서 아버지와 단 둘이서만 살았었어요. 계속 둘이서 살려고 했는데 이대로 늙으면 둘 다 외로울 것 같다고 느꼈고 그렇게 생각한 순간 저를 발견한 게 운명이라고 느끼셨는지 바로 입양을 했다더라고요. 저도 학교 친구들한테 따돌림을 당하면서 의기소침해지고 낯도 가리게 되었는데 이럴 운명이었던 것인지 아주머니와 처음 말하는 건데도 이상하게 말이 술술 잘 나왔었어요. 저랑 같이 보육원에서 지냈던 또래 친구들과 아직 연락하는 사이였는데 그 친구들은 저보다 훨씬 먼저 입양 갔었어요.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가난한 집의 양부모님들이 자신들을 식모로 부려먹으려고 입양을 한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입양 소식을 축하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며칠 잘해주다가 한순간에 돌변하니까 늘 경계를 늦추지 말고 뭐든 의심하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다행히도 저는 친구들과 다르게 나름 부유한 집안에 입양을 간 편이었더라고요. 처음 엄마 손을 잡고 집에 도착했는데 부유하다고 해서 드라마에 나오는 것처럼 궁궐 같은 2층 집 이런 건 아니었고 꽤나 큰 아파트였어요. 정말 집안에 들어서자마자 거실이 운동장만 하다면서 입이 떡하고 벌어졌었어요. 엄마는 그런 저를 보고 귀여우셨는지 제 입안에 손가락을 집어넣고 웃으시더라고요. 저는 친구들에 비해 양부모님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랐어요. 솔직히 처음엔 저도 친구들처럼 식모로 살게 되면 어떡하나 싶은 마음에 선뜻 부모님께 마음을 못 열고 어려워했었어요. 하지만 부모님은 그런 제게 빨리 마음을 열라고 재촉하지 않으시고 제가 편해질 때까지 옆에서 조용히 지켜봐 주시면서 기다려 주시더라고요. 그 덕분에 저도 부모님에 대한 경계를 풀기 시작했고 호칭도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엄마 아빠로 바뀌어 있었어요.
부모님들은 제가 보육원 출신이라는 이유로 친구가 없다는 것을 아셨어요. 항상 학교에 갔다 오면 풀이 죽어 있어서 엄마께서 학교에 전화를 하셨다더라고요. 처음엔 어린애들이 벌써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게 너무 놀랐고 제가 얼마나 상처받았을지 가늠이 안 가서 안쓰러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고등학생 때는 저 때문에 아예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만큼 양부모님들은 친부모 못지않게 제게 하나하나 세심하게 챙겨주셨어요. 혹시나 자신들의 말 한마디가 상처가 될까 무언가 말할 때도 엄청 생각을 많이 하셨죠. 저는 제 눈치 보기 바쁘신 부모님들에게 늘 고맙고 죄송했어요. 노력하는 부모님들을 봐서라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고등학교를 입학하고 난생 처음으로 친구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새로 사귄 친구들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들이 처음인지라 엄청 들떠 있었어요. 친구들은 사소한 것에도 신기해하고 들떠있는 저를 보며 이런 것도 안 해봤냐고, 그동안 뭐하고 놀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어릴 때 몸이 좋지 않아서 밖에 잘 나오지 않았다고 본의 아니게 거짓말을 하게 됐죠. 저는 그렇게 현재 친구들과도 잘 지냈고 여전히 보육원 아이들과도 연락하면서 지냈어요. 그리고 보육원에 있을 때부터 공부만이 살 길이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었어서 낮에 친구들과 실컷 놀고 집에 돌아오면 피곤해도 공부는 꼭 빼놓지 않고 했었어요. 그런 저의 노력이 통했는지 제가 그토록 가고 싶어 했던 의대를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모님도 제 의대 합격 소식에 저보다 더 기뻐하셨고요. 하지만 제가 인턴 생활을 하다 보니 현실은 드라마랑 너무 달랐어요. 저는 너무 힘들어서 그만둘까 생각한 적도 엄청 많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를 잡아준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지금 제 남편인데요. 남편은 삼수 끝에 의대에 합격한 거라 저보다 나이가 많았어요. 아무래도 나이가 많다 보니 든든해서 다른 동기들보다 의지가 많이 됐었어요. 저처럼 힘들어서 중간에 그만두고 병원을 떠난 동기들도 많았는데 저희는 서로에게 의지를 하면서 끝까지 버텨서 결국은 둘 다 의사가 될 수 있었죠. 의사가 되고 2년 후 남편이 제게 결혼하자고 프로포즈를 하더라고요. 연애도 꽤나 오래 했고 둘 다 결혼 적령기이기도 하니 저도 남편과 결혼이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저는 남편에게 아직 말하지 못한 게 있었는데 그건 바로 제가 보육원 출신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지금 부모님과 잘 살고 있다지만 그래도 나중에 들키는 것보다 결혼 전에 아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당장 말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빠, 내가 오빠랑 결혼하기 싫어서 답을 못하는 게 아니라 사실 오빠한테 지금까지 말하지 못한 게 하나 있어서 당장 답을 못 주겠어. 무슨 일인데 그래? 너 표정 보니까 되게 심각한 얘기인 것 같은데. 나는 뭐든 괜찮아. 너가 범죄자만 아니면 돼. 범죄자는 아니고 사실 내가 보육원 출신이야. 부모 없는 고아. 지금 부모님은 보육원에서 나를 입양해주신 양부모님이셔. 그게 뭐 어쨌는데. 우리가 결혼하는 거랑 너가 보육원 출신인 거랑 무슨 상관인데. 나는 그냥 너랑 계속 같이 있고 싶으니까 떨어지기 싫으니까 결혼하려는 거야. 오빠는 아무렇지도 않아? 내가 친부모가 없는 고아여도 정말 괜찮은 거야? 오빠랑 나는 완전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거잖아. 난 진짜 아무렇지도 않은데. 오히려 너가 그런 생각하고 있느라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 그런 걱정은 이제 하지 마. 내가 괜찮고 안 괜찮고 할 게 어디 있어. 지금 너가 이렇게 잘 살고 있는데. 제가 고아여도 괜찮다는 남편의 대답을 들으니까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멋진 남자를 두고 이때까지 혼자서 괜한 걱정을 하고 있었구나 싶었었어요. 그런 남편과 달리 시부모님께서는 남편과 생각이 많이 달랐나 보더라고요. 시부모님은 연애 시절에 저희 부모님 못지않게 저를 되게 잘 챙겨주시던 분들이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에게 얘기를 들은 건지 평소와 다른 표정으로 저를 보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고아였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결혼을 반대하셨었어요. 그래, 유정이 네가 고아라고? 아니, 고아였다고? 지금 부모님들은 친부모님이 아니고? 미안하지만 나는 너네 결혼 허락할 수가 없겠구나. 엄마, 지금 그게 뭐가 중요해? 현재는 좋은 부모님 만나서 잘 살고 있잖아. 그럼 부모님 계신 거지. 과거는 과거일 뿐인데 왜 그래? 과거는 과거일 뿐이라고? 도대체 누구 피를 받은 자식인 줄 알고 우리 집안에 함부로 들여. 그러다 유정이가 범죄자 집안 씨면 어쩌려고 그러니? 사람 면전에 대고 말을 꼭 그렇게 해야겠어? 엄마 원래 이런 사람이었어? 유정이 보면 딸 같다고 이뻐했었잖아. 다 잊었어? 오빠, 됐어. 그만해. 여긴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닌 것 같아. 먼저 일어나 볼게. 어머님, 제가 고아라서 너무 죄송합니다. 다시는 오빠 만나지 않을게요. 시어머니의 막말에 저는 자존감이 떨어졌고 더 있다간 정말 못 볼 꼴 당할 것 같아서 먼저 나왔어요. 뒤에 인기척이 나서 돌아보니까 남편이 저를 따라 나왔더라고요.
저는 남편한테 이만하면 됐다고 더 상처받기 전에 여기서 그만하자고 했어요. 남편도 상처받은 제 표정을 보더니 잡을 수가 없겠는지 아무 말도 못하고 서 있더라고요. 제가 눈앞에서 사라질 때까지 그 자리에서 가만히 서서 제 쪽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저희 연애는 그날 그렇게 끝이 났어요. 하지만 남편과 저는 같은 병원을 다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 마주쳐야만 했어요. 남편이 저를 조용한 정원으로 따로 불러서 얘기 좀 하자고 하더라고요. 유정아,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대로 너랑 헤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 너를 위해서 잊으려고 했거든? 그런데 아무리 노력을 해봐도 네가 자꾸 생각나서 안 되겠어. 어머님 말씀 못 들었어? 내가 정말 범죄자의 핏줄이면 어쩌려고 그래. 난 오빠 앞길 망치고 싶지 않아. 이쯤에서 그만하자. 난 오빠 다 잊었어. 오빠도 금방 잊혀질 거야. 넌 쉬워? 우리가 만난 세월이 얼만데 금방 잊혀져? 그래? 아니잖아. 왜 거짓말해? 너 맨날 웃고 있다가 나만 마주치면 울려고 하잖아. 못 잊었어. 그런데 어머님이 저렇게 반대하잖아. 나보고 어떡하란 말이야? 내가 오빠를 어떻게 잊어? 조금만 힘들어도 오빠부터 생각나는데. 그러니까 다시 시작하자. 우리 부모님은 내가 잘 설득해볼게. 결혼 문제는 나중에 다시 얘기해. 남편과 힘든 시기를 같이 이겨내서 그런지 힘들 때마다 남편이 생각나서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솔직히 남편이 다시 만나자고 하는데 시부모님은 뒷전이고 너무 좋았어요. 저는 남편 말대로 일단 사귀고 시부모님은 천천히 설득해보기로 했죠. 그런데 결혼 얘기로 남편과 시부모님의 마찰이 계속됐는지 시부모님이 병원까지 찾아오셨더라고요. 저는 동료들과 막 밥을 먹고 들어가는 길이었는데 로비 쪽에서 시부모님이 보이길래 당황했어요. 시부모님도 저를 발견하시곤 소리를 지르면서 제게 죽일 듯 달려들더라고요. 유정이 너, 내 말이 말 같지가 않아? 우리 진혁이랑 헤어지겠다며. 내 앞에서만 헤어지는 척하고 뒤에서 이렇게 호박 씨를까? 어머님, 머리 좀 놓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사람들 다 보는데 부끄럽지도 않으세요? 지금 남의 직장까지 찾아와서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어, 그래. 나 무서운 건 모르고 사람들 쳐다보니까 부끄러운 걸 아나 보지? 너 오늘 잘 걸렸어. 이 병원에서 계속 일하고 싶으면 당장 우리 진혁이랑 헤어져!
임자 있는 남자를 뺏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진영 오빠 두고 제가 바람을 핀 것도 아닌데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 싸움 소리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웅성거리면서 저희를 둘러싸고 있었어요. 둘러싸인 사람들 사이에 저희 엄마가 비집고 나오시더라고요. 머리채 잡혀있는 저를 보고 당황해 하시면서 뭐하는 짓이냐고 소리치셨어요. 어머, 지금 남의 귀한 딸 머리 잡고 뭐 하시는 거예요? 사람들 다 보는데 어디서 이런 교양 없는 행동을. 당신이 뭔데 참견이야, 어? 너 미숙이 아니니? 네가 여기 왜 있는 거야? 딸이라니 혹시 양엄마라는 사람이 너였어? 이진양? 어, 내가 유정이 엄마인데 내가 유정이 엄마라는 사실을 확인하는 것보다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너가 왜 우리 딸 머리채 잡고 이러고 있는지 먼저 설명해줘야 하는 거 아니니? 어머니의 개입으로 시어머니와 제 싸움은 끝이 났고 구경하던 사람들도 뿔뿔이 흩어졌어요. 시어머니는 어머니의 눈치를 보면서 그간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옆에서 쳐다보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했던 발언들도 빠짐없이 말했죠. 시어머니께서 입을 열 때마다 저희 엄마의 표정이 삽시간으로 경악했다가 점점 굳어갔어요. 제가 엄마 걱정하실까봐 그동안 말을 안 해서 그런 수모를 받고 있는지 몰랐거든요. 알고 보니 저희 엄마와 시어머니는 초등학생 때부터 친했던 고향 친구셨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원래 지금처럼 부유한 집안이 아니셨대요. 과거엔 정말 못 살았는데 항상 저희 엄마께서 시어머니를 챙겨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재밌는 게 생기거나 맛있는 게 생기면 꼭 시어머니를 불러서 같이 하고 같이 먹고 하셨대요. 시어머니께서는 가난이 상처였고 지금은 남편 잘 만나서 부유한 삶을 살고 있는데 다시는 가난한 삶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으셨대요. 그래서 자격지심에 며느리를 좋은 집안 사람으로 드리고 싶어서 제게 그랬다고 하시고요. 시어머니께서는 고향 친구가 양엄마인 줄 몰랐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사과하시더라고요. 괜히 내 자격지심 때문에 너한테 상처를 주었구나. 정말 미안하다, 유정아. 너가 내 고향 친구 양딸인 줄은 정말 몰랐어. 진짜 미안해. 진양아, 내가 유정이를 배 아파 낳은 아이는 아니지만 마음으로 낳은 아이야. 친딸이나 다름없으니까 앞으로 양엄마 양딸이라는 표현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어머님, 저는 이해해요. 가난해보지 않았으면 절대 그 심정 이해 못할 거예요. 저라도 다시 가난해지고 싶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악착같이 의사가 된 거죠. 미숙이한테도 너한테도 정말 미안하구나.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유정이 너가 그래도 나를 이해해준다니 고맙구나. 시어머니께서는 제게 몇 번이나 고개 숙여 사과를 하시고 저희 엄마도 딸이 그런 수모를 받고 있는지 몰랐다며 되려 제게 미안하다고 사과하시더라고요. 저는 엄마 덕분에 시어머니와 풀고 어렵게 남편과 결혼할 수 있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늘 제게 미안해하시면서 시누이보다 더 저를 친딸처럼 잘 챙겨주세요. 저도 과거는 과거일 뿐이라고 지금 이렇게 잘 챙겨주시니 감사하다고 예전 일은 잊으시라고 말했어요. 지금은 시어머니께 엄마라고 부르면서 장난도 칠 정도로 사이가 아주 좋아요. 얼마나 사이가 좋으면 남편이 시어머니를 질투할 정도예요. 시어머니 입에 딸기를 넣어주면 남편도 제 옆에 붙어서 자기도 딸기 달라고 입을 벌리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남편에게 딸기를 주는 척하면서 손가락을 넣어버리곤 하죠. 시아버지도 시어머니 못지않게 저를 잘 챙겨주세요. 뭐 하나라도 좋은 게 있으면 저한테 주려고 난리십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이 이럴 때 쓰이는 말인가 봐요. 남편과의 결혼 과정이 순탄하진 않았지만 결국은 이렇게 행복하잖아요. 저를 이렇게 행복하게 만들어주신 건 다 저희 부모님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평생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지금까지 저를 지켜주신 만큼 저도 부모님 옆에 꼭 붙어서 보답하며 지켜주려고 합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신 모든 분들은 꼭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